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자율신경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 신체의 한 부분이나 또는 전체가 시리거나 뜨겁거나 하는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다리와 등은 시리고 추워서 막 덜덜 떨리는데 얼굴과 가슴은 열이 나서 답답하다는 이 증상은 도대체 시린 걸까요? 열나는 걸까요? 저는 하루 종일 시린 몸 환자들과 대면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치료 사례를 중심으로 한 시린 몸 환자 이야기입니다. 삼복더위에 딸과 함께 처음 내원하신 여사님이 있었습니다. 남들은 훌훌 다 벗고도 덥다고 부채질하는 이 삼복더위에 모자에 양말에 담요까지 두른 겨울복장으로 내원하신 분입니다. 담요는 여름 어딜 가나 틀어대는 이 에어컨 냉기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머리부터 몸까지 모두 가리는 용도로 사용을 하셨다고 하네요. 이분이요, 어딜 가나 들고 다니는 여름철 외출 필수품이 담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름철 외출은 정말 큰 마음 먹지 않는 이상 거의 안 하고 산다고 하셨어요. 에어컨 없는 곳을 찾을 수가 없고 특히 대중교통 타고 다니는 건 완전 불가능한 일이라고 하십니다. 무슨 이런 병이 다 있느냐고 하소연, 또 여름엔 에어컨 때문에 겨울엔 찬바람 때문에 담요를 두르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하소연하셨는데요. 이분을 자율신경 기능 이상으로 어, 시린몸이 생긴 걸로 진단을 하고요. 한약 처방과 약침 치료 꾸준히 진행을 했습니다. 자, 마침내 지난 여름에는 저하고 진료실에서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에어컨을 틀어뒀는데도 이분이 반팔 차림으로 앉아서 진찰 받으실 수 있을 정도로 시린몸 증상이 없어졌습니다. 이분은 오십 대 초반에는 폐경이 막 되고 난 다음이라서 무릎만 시렸다고 하는데 해가 갈수록 다리와 발 그리고 하체 전체가 너무 시리고 추워서 견딜 수가 없다고 내원하신 분입니다. 나이는 오십오 세이고요. 이 얼굴과 뒷목으로는 열이 막 올라오고 가슴은 답답해서 잠 잘 못 자는 날도 많아졌다는데요. 병원에 물론 가보셨겠죠. 병원에 갔더니 갱년기 증후군인 것 같기도 한데 검사에는 이상이 없다고 해요. 그리고 뾰족한 치료 방법 못 찾겠다 해서 실망하셨다고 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진료실 찾아오셨을 때는 갱년기 증후군인가 해서 여성 호르몬 한동안 복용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얼굴의 열이나 다리의 시린감은 뭐 별로 호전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낙담하던 중이었거든요. 전형적인 상열한 증상이죠. 상체는 뜨겁고 하체는 차가운 병적인 에너지 교란 상태인 거죠.
자, 이분은요, 수승화강 상태, 상체의 뜨거운 열기는 아래로 내려오고 하체의 냉기는 위로 올라가는 이런 건강한 에너지 교류, 이런 상태를 위해서 한약과 약침 치료 꾸준히 진행을 했습니다. 치료가 진행되면서 몸의 변화가 시작이 됐는데요. 다리가 심하게 시리고 추운 증상이 없어졌고요. 상열감, 또 가슴 답답, 불안감, 불면증은 사라졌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부모님과 함께 내원했던 여중생 이야기입니다. 열다섯 살이에요. 얼굴과 등은 여드름이 너무 심하게 많이 나고요. 손발은 싸늘하고 축축하게 땀이 나고요. 배는 차갑고 항상 소화가 안 되고, 또 생리 전부터 끝나는 날까지 생리통이 너무 심한 학생이었어요. 또 소화가 더 안 돼서 생리기간 동안 늘 느글느글하고요. 막 구역질 나고 밥 전혀 못 먹을 정도로 증상이 심해서 생리할 때는 항상 학교 조퇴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발이 차갑고 축축한 것 때문에 이게 심리적으로 위축되잖아요. 그래서 학업에도 지장이 많고요. 또 생리통 너무 심해서 산부인과 진료도 받아봤는데 자궁과 생식기 계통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스트레스가 많아서 생긴 증상인 것 같다, 이러면서 이 학생을 정신과 치료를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여학생들의 이런 시린 몸은요, 사춘기의 민감함, 그리고 또 가정 스트레스나 학업에 대한 압박감, 이런 정신적인 긴장의 원인이기도 하고요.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예민하게 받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손발이나 뭐 배가 찬 증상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복통, 설사, 두통, 또 어지러움, 손발 저림, 식은땀, 그리고 다한증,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 생리불순, 만성피로, 불면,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함께 오죠. 치료가 진행되면서 생리 전후, 그리고 시험 때 증상이 더했다 덜했다 하면서 호르몬 변화에 따라서 컨디션 up down이 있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증상이 조금씩 안정됐고요. 점점 생리통과 생리전 증후군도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몸에 변화가 생기면서 다양한 증상들이 없어졌고요. 무엇보다도 이 손과 발 그리고 배가 따뜻해졌고요. 성격도 밝아졌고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힘도 생겼습니다. 자, 시린 몸은요, 몸을 그냥 따뜻하게만 해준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시린 몸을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증폭시키는 이 교감신경과 또 안정시켜주는 부교감신경 기능에 문제가 생긴 걸 해결을 해야 증상이 없어지고 몸 상태가 좋아집니다. 국소적으로 시리거나 전신이 시릴 때, 또 자율신경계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전문가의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시린 몸, 냉증 있는 분들의 진료 사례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삼복더위에도 담요 둘둘 말고 오신 분. 두 번째, 얼굴은 열이 뜨고 다리는 엄청 차다는 분. 세 번째, 손발은 싸늘하고 배는 더 차가운 학생. 이런 진료 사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날씨가 더운데도 담요, 핫팩 필요한 분이신가요? 에어컨, 선풍기 바람 견디지 못하는 분이신가요? 시린몸 냉증일 수가 있으니까 전문적으로